네, 뭐야, 잠깐만. 튜토리얼이 있는 것 같은데? 우리 잘할 수 있을까?
오!
오!
오, hi.
Hi hi. Hi 빠노. 오.
오, 시작인가 봐. 형, 가자!
오케이, 가자. 조그만 애는 왼쪽으로, 큰 애는 오른쪽으로 가나 보네.
오, 오! 오!
오! 올라서는 거 같지?
올라가는 건가 봐.
올라가고.
앞에 버튼을 눌러.
아, 이거 일정 시간 되면 닫히네.
어! 아하.
뭐 이거 협동 게임인 줄 알았는데 대결이었어?
아. 슛!
오케이.
스페이스바.
스페이스바.
이거 약간 튜토리얼이네, 지금.
튜토리얼이네. 이거 뭐지?
이게 25?
좌클릭.
25라고 써있어, 내 거에.
나 334.
25. 아, 334.
야, 나는 2, 5만 알려주면 어떡해.
오. 25. 25. 골뱅이.
어? 아니, 숫자가 3개일 거 아니야.
<laughs> 아, 215구나.
3개를 알려줘야지. 2, 1, 5. 아씨, 2, 5만 알려주고, 뭐 나보고 어쩌라고 나보고 <laughs> 얘기가.
<laughs> 아하. 아니, 알달달.
뭐 알려줬다기야, 이게.
색깔이가 막 있고요.
예, 4개인데.
이거 색깔 합계수인가?
합계수. 그러면은 뭐가 1이고 그거지? 보니까 문양이 있거든요. H? H가 뭐지?
뭐지 이게? 벌써 막힘.
아, 문 위를 봐봐. 이쪽 봐봐. 문 위, 여기.
삼각형. 에?
문 위를 보라고요, 이 인간아.
아. <laughs> <laughs> 문 위?
아니, 왔던 문 위를 봐봐. 빡대가리야.
아, H?
너가 왔던 문을 가보라고.
아. <laughs>
<laughs> 왔던 문을 가보라고. 난 내 거 맞는데?
여기, 아.
안녕.
만났다.
Hi.
이제 조그만한 애는 이런 데를 들어가는 건가 보지? 아니, 아닌가?
아, 들어가 볼래?
무슨 화살표야?
에?
아래가 될 수도 있고 왼쪽이 될 수도 있고 오른쪽이 될 수도 있고 위에도 될 수 있어요. 이것은 뭘까요?
<laughs> 스핑크스야? 씨, 뭔 소리야, 너.
이거 다 여기 짝대기가 있어, 막 이렇게.
짝대기가 여기 있거든? 이거 보면은. 저 혹시 너 오른쪽에 있는 빨간색 버튼 저거 눌러봤니?
아니?
<laughs> 안 눌러봤어?
<laughs> 어머. 네. 이거 안 보여?
나 안 보여.
헉, 안.
너가 설명을 잘해줘야 돼. 내가 너한테 말을 해줘야 되나? 원하는 게 있어, 혹시? 뭔가 이것만 풀 수 있을 것 같다.
얘 문 좀 열어봐라. 나도 나가보게.
안 열려요, 죄송한데.
나 갇힌 거임?
빨리 풀어!
헐.
아, 빨리 풀어! 두뇌를 써봐!
초록이 올리는 거라고 했나요?
혹시 힌트 3번 선생님 쪽에 있는 건가요?
힌트 3번? 네.
그 병의 숫자가 레버를 올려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그 숫자 같거든요. 저기 보면은 병 6개니까 6번을 아래로 내렸잖아. 그러니까 병 개수가 번호고 접시 모양이 이제 레버를 위로 올리냐 내리냐 그건 것 같은데 너가 좀 그걸 말해주면 안 될까?
맞아. 그니까 지금 초록색이 뭐냐고 물어봤잖아.
초록색이 뭐냐 물어봤어?
그래, 임마.
못 들었어. 올려.
초록색이. <laughs> 나 노랑이, 보라색, 파랑이.
내려. 올려. 내려.
나이스.
뚜렁뚱뚱. 어? 뭐 하나 더 열렸어.
저 여기서 끝이 아니네?
뭐 움직였어?
뭐가 움직였고 지금 내 눈앞에 책이랑 전단지 같은 게 막 보이거든? 너는 뭐가 보이니?
나는 무슨 이거 레일.
레일.
근데 위에 버튼이 막 있거든?
무슨 버튼이야?
눌러지는 버튼은 아니고 보라색, 노란색, 빨강색, 초록색, 파랑색, 검정색, 핑크색 순으로 있어.
나도 이 포스터에 그 버튼이 있거든.
어? 이건가?
나도 파란색 버튼이 숫자 결과값으로 되어 있니? 아니면 뭐 문양 같은 게 적혀 있니? 거기에?
문양 짝대기 두 개.
눕혀져 있니?
어.
그러면은 내가 이거를 알려줘서 뭔가를 해야 되는 것 같기는 한데, 오케이. 그러면은 파랑, 빨강, 녹색, 노랑.
이. 응. 응. 그러면 오른쪽 한 칸?
한 칸,
한 칸 더, 한 칸 더, 한 칸 더. 오케이. 그러면 오른쪽으로 세 칸.
하나, 둘, 셋.
어잉?
에?
아니라는데?
난 그거 그대로 해줬는데?
섞은 맛 싫어.
미시야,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옮기는 거 말고 없어.
<laughs> 내가 할 수 있는 건 누르는 거밖에 없어.
아니, 너가 거기 레시피를 보고 뭘 넣어야 되는지 너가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아.
응.
내가 해줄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. 미시야, 생각해! 그 머리를 굴리라고 빨리. 그 다음에 나머지 X자.
한 번, 한 번.
유후!
오케이. 나이스.
나이스! 저밥이네.
쉽네. 나 이거 사줘!
야, 이거 딱 봐도 너 지금 왜소해서 못 입어, 너.
나 이거 민트색 모자!
깨. 나 민트색 안 어울려.
씨, 대머리 아저씨가, 씨.
뭐?
<laughs> 머쓱.
어디 보자.
여기에 막 이렇게 써있어. 모자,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. 세 번째 건 무슨 문양이네?
할 수 있나?
이걸로 하는 거 아니야?
아, 그걸로 하는 건가?
H, 파랑이.
그 다음에 2번 검정색 바지.
어? 뭐야? 왜? 어떻게?
1번에 모자랑 신발, 그 다음에 2번에 하의, 그 다음에 3번에 상의.
어.
이렇게 맞추니까 이렇게 됐네요.
어. 오, Let's go! 내려갈 수 있나? 어, 어머, 내려가지네? 오함마도 있고요.
어딜 쳐야 기절을 할까?
뭐?
이거 돌아간다. 룰렛인가?
응, 응. 어, 여기 개구멍 있어.
너가 들어가야 되나 본데?
영차.
나 열렸다.
뭐 열렸어?
그, 맨 중앙이 뚫려 있어? 아니면 하얀색으로 칠해져 있어?
둘 다 있어.
막혀 있는 거를 눌러봐봐. 오, 오케이.
눌러. 오!
오케이. 그 다음에 네모난 거에 칼 모양 같이 뾰족한 게 양옆으로 뻗어나 있는 게 있거든?
어.
오각형으로?
인가?
나이스.
오! 이거?
어허, 오, 나이스.
이건가?
나이스.
<laughs> 어, 나도 그렇게 떠있 버튼이 생겼다.
뭐야. 내가 뭐가 나왔어. 나도,
끝난 거 같아, 이거.
나 밑에 뭔가 지도가 생겼어.
어, 지도. 어, 여기가 출발. 어! 움직였어, 혼자?
아, 내가 움직일 수 있는 것 같거든? 혹시 도착 위치를 너가 알 수 있니?
아, 여기가 도착위치인가 보다. 그러면은 어.
너가 자꾸 벽에 부딪히니까 자꾸 제자리로 리스폰 되잖아. 내 시점으로 장애물이 보이거든?
아, 이게 서로의 장애물만 보이는 건가 보나?
맞네, 맞네.
개어려운데? 잠깐만.
살짝 어려운데?
장애물 어디 있니?
지금 우리가 있는 기준으로 왼쪽으로 두 번째 칸에 위로 3개짜리가 하나 있어. 큰 벽으로.
왼쪽으로 두 칸 갈 수 있어?
갈 수 없어. 그런 벽에 부딪혀. 한 칸 갈 수 있어.
그러면은 내가 위로 한 칸 가고 왼쪽으로 몇 칸 갈 수 있어?
한 칸.
한 칸? 한 칸 가고 위로 몇 칸?
위로 두 번 갈 수 있어, 너? 오케이, 그럼 내가 왼쪽으로 몇 칸을 위에 두 칸 뚫려 있는데 두 칸 위로 뭐가 있는 것 같은데?
Let's go!
오, 나이스!
도착!
도착!
어떻게 나가지?
뭐 이게 이렇게 끝은 아니겠지, 설마?
아이.
오, 아래 뭔가 내려가는 게 있어.
오!
레이디 퍼스트.
바다인데.
오, 저기 뭐가 있다. 일바로 가야지. 뭐야 이거? 어? 오!
어이? 어머.
오, 뭐야? 왔던 데 아니야?
자. <laughs>
이게 체험판이다 보니까 허무하게 끝났네요. 끝맺음이.
아,
예, 체험판으로 해봤는데 재밌네요. 딱 싸우지도 않게 처음에 살짝 갈렸다가 그 뒤로는 안 갈렸어요.
이가 갈렸나요, 좀? 응.
이빨 갈렸나요?
아, 아니요. 생각보다 괜찮았던 것 같아요.
네.
그 We Were Here?
아, 게임 그만하는구나.
그거 게임 같은 느낌. 그건데 조금 더 캐주얼하고 조금 더 난이도가 쉬운 느낌인 것 같아요.
가벼운 느낌이긴 했어요.
자, 오늘 이렇게 <laughs> 인싱크라는 게임을 한번 해봤는데요.
<laughs> 예.
정말 협동 능력이가 중요한 게임이었는데 1시간 컷을 했다는 것은 협동 능력이 굉장히 좋다.
생각보다 우리 협동심이 나쁘지 않았다.
나쁘지 않았다? 네, 나쁘지 않았다. 맞아.
처음에 주스 잘못 넣는 거 빼고는 답답한 게 없었다.
<laughs> 그렇기 때문에 자, 진짜 협동하러 가보도록 합시다.
진짜 협동이 뭐죠?
발로란트 할래? 발로란트 할래?
<laughs> 아니, 똑같은 거지? 레시피.
어.
오케이, 그러면은 파랑, 빨강, 녹색, 노랑.
이. 응. 응.
녹색,